겹쳐진 문을 열어 가면 얼굴을 딛고 은빛 메달을 걸고 오각별을 품고서 화면 속 연속적인 불과 얼음.
어? 병거리 형. 병거리 형. 근데 저 혹시 여기 누구 사는지 아세요?
살아. 준니가 살아.
주인이요?
건물주.
아, 건물 주인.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아, 여기 혹시 여기 병거리 형, 병거리 형 집, 에?
누구세요? 그런 사람.
아니, 여기 원래 병거리 형 살았던 데거든요.
아, 아니에요. 그런 사람 없어요.
아니, 제가 저기 창고에서 살았었거든요. 네, 아니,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또 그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니, 아, 잠깐 본 거였는데요.
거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종민이 형, 나 동화야.
동아?
동화, 김동화라고.
아, 동아!
형, 나 서울 왔어.
어, 그래.
병걸이 형 어디 갔어? 아니, 창고도 없어지고.
어, 병걸 이사 갔지.
형 지금 어디야? 나 지금 갈 데가 없어.
동아야, 내가 지금 중요한 사람이랑 있거든? 끊는다.
형! 병걸이 형 연락처. 형! 아, 병걸이 형 연락처 좀 가.
누군데 그래?
아, 별거 아니에요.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자고 나면 위대해지고 자고 나면 초라해지는 나는 지금 지구의 어두운 모퉁이에서 잠시 쉬고 있다. 야망이 찬 도시의 그 불빛 어디에도 나는 없다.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순 없잖아. 네.
너는 라일락을 사랑한다고 했다. 나도 라일락을 사랑한다. 너는 귀뚜라미를 사랑한다고 했다. 나도 귀뚜라미를 사랑한다.
我们要不要先上去？
최문덕 회장과 함께하는 특별 여행 이벤트 한번 참여해보세요.
여기가 어디죠?
네, 여기는 서울 특별시입니다.
이게 뭐 하는 거죠?
최문덕 회장과 함께하는 특별 여행 이벤트입니다.
참가비가 있나요?
100% 무료입니다. 왜냐면 특별 여행 이벤트거든요. 대신에 벌칙이 숨어 있답니다. 한번 하시겠어요?
하겠어요. 하겠습니다.
자, 이걸 잡고 굴려주세요.
이런 탐라국에 당첨되셨네요. 정말 축하드려요.
탐라국이요? 이게 좋은 건가요?
예, 여기서 거의 제일 좋은 거에 당첨되셨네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최문덕 회장님께 감사하시면 됩니다.
최문덕 회장님이요?
예, 이제 가시면 됩니다.
어디로 가요?
예, 김포공항으로 가시면 됩니다.
김포공항이요?